화이트 바디의 벤츠 E300 아방가르드로 벤츠 특유의 라인과 엘이디 주간주행 등이 어우러져 한눈에 들어오는 품격을 보여줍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등록된 차량으로 후면부는 크롬 라인과 듀얼 머플러가 조화를 이루며 완성도 높은 밸런스를 자랑합니다. 십팔 인치 순정 알로이 휠과 콘티넨탈 타이어 조합으로 주행 안정성과 승차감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엔진룸은 청결하게 관리되어 있으며 미세 누유 없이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블랙 가죽 인테리어와 실버 메탈릭 트림이 조화를 이루며 벤츠 E클래스만의 정제된 공간감과 고급스러운 품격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계기판 주행거리는 십일만 오천사백삼십팔 킬로미터로 실주행거리 보증 차량이며 전반적인 관리 상태가 매우 양호합니다. 기어 레버는 칼럼식으로 설계되어 주행 중 조작이 편리하고 패들 시프트와 함께 스포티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 및 메모리 기능이 포함되어 맞춤형 시팅 포지션을 제공합니다. 블랙 인테리어와 메탈릭 트림이 조화를 이루며 진입 순간부터 고급스러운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열은 사용감이 적고 독립형 헤드레스트와 에어 벤트가 적용되어 장거리 이동 시에도 쾌적합니다. 삼 스포크 multifunction steering wheel과 대형 내비게이션이 조화를 이루며 주행 중 오디오 크루즈 통화 기능을 손끝으로 조작할 수 있는 실내 중심 설계입니다. 센터 디스플레이는 고해상도 내비게이션을 지원하며 공조 패널에는 열선과 통풍 시트 기능이 탑재되어 사계절 쾌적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후방 카메라와 전후방 주차 센서가 함께 작동해 주차 시 안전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 개방감이 뛰어나며 채광이 풍부해 실내 분위기가 더욱 밝습니다. 도어 트림에는 메모리 시트와 열선 기능이 구성되어 있으며 메탈 스피커 그릴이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오토라이트와 전방 센서가 연동되어 주행 환경에 따라 안전한 시야를 유지합니다. Dynamic mode selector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으로 주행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트렁크는 넉넉한 적재 공간을 갖추고 있으며 실내 마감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상 무사고 차량으로 단순 교환 외 주요 골격 손상 없고 미세누유 항목 모두 양호로 체크되었습니다. 현재 판매 가격은 이천오십만 원이며 친절한 지윤 씨에게 문의 주시면 정직하고 정확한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바로 연락주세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